아.. 들어! 아, 아, 바보 아니었어요? 뭐임? 아, 새벽 내신들. <laughs> 의자가 왜 여기 다있음몰 <laughs> 모르겠다. <laughs> 그러니까. 내일 떨어져. 그래서 거잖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였음. 왜다있음 여기? 원래 새벽에 절대 없는 사람들도 여기 있는데. 56 그러니까. 곱하기 3은 아니야. 나는 원래 새벽에 있었어. 일주일 동안 없었던 거야. 순천아 혼자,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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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산기 돌리고 혼자 반할래? 들어가. 반했어. 56 곱하기 3은 순천 디진. 백십팔. 파이팅. 백백 백십팔. 예. 야왜니 니네 할 말만 하냐 서로. 아니 각포만하그야 그 돼요. 아니 그게, 그게 아니라 노력이라구요. 각자 각자 할 말만 하니까말아 말의 자유를 막는게 그런 게 아니. 말의 자유를 만든 게아니 아니 말의 자유... 여보세요? 말의 자유로 를많는 그러니까 대화라는 게 말을 주고받는 거잖아? 대화라는 거 이제 말을 주고받는 건데, 각자 자기 할 말을 하면 주고받을 수 없잖아. 내가 너한테 말을 주면 너한테 오는 말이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옛날 속담에 가는 말이 좋아야 오는 말이 좋다. 이런 예의가 있는데, 이거는 가는 말이 좋든 나쁘던거에 오는 말이 없기 때문에, 우리나라 속담을 인정하쁘다. 좀 바꿔야 될 필요성이 있어. 말이 가야지 오는 말이 아, 있던데 우선 아, 그제약이 어, 사라졌단 전당이 말이야. 멈추는 타이밍인데 아무도 안 멈추네. 아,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여보세요. 그 멈추는 사람은 아, 내가, 그러니까 때, 내가 하는 말은 있잖아. 대화라는. 거아니거 여보세요. 난 너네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아그중요가어 대답했다. 와 대답했다. 이러 박수. 여러분 박수. 야, 중력이 발전했다. 와, 중력아. 이제 좀 듣네? <laughs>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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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잘 듣고 있다. 이탈이, 돈 네, 네, 받으세요. 진짜로. 아, 한꺼번에 사 아, 거야. 중력고, 중력고. 중력안 보이면, 도 듣고 사세요. 제발. 중력안 보이면, 할대로 사지 말고, 듣고라도 사는 말이야. 이탈이, 그러니까 안 되는 거네. 누군안 보이면, 피뜯 야! 안 뜨는 건, 뿐만 안 뜨니까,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약간 그거 같다 나 이제 쇼미더만이 쇼미더만이 쇼미더만 일찍 현장 같대스어 이제 진정됐어? <laughs> 나 너무 심심해서 그래 난 너무 <laughs> 심심해 <laughs> <심심해서 웃음> 솔직히 심심해서 솔직히 심심해서 <웃음> 심심하긴 하다 <laughs> 나, 나 너무 지루하고 심심하고 나더 세상 간줄아 지루 얘기를 하지마 아 지루가 아니라 그치즈치즈 지루, <laughs> 아 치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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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희랑 배달 왔어 지루 루는 어떤 너희랑 배달 왔어 치루 치루 치 치루해 치리치리 뱅뱅 치리치리 뱅뱅 자 한번 주제를 바꿔봅시다 자너 저희 지구온난화에 아, 대해서 너머. 한번 너네 뭐먹 배달받아올게 배달받아올게 아, 아. 아. 너네 또 너네 또만두국 먹냐? 저희 지구 지구온난화에 대해서 토론 한번 해볼까요? 어? 제가 볼때는 <laughs> 요즘 너무 추워요 지구온난화는 <laughs> 정당히 진행되어야 된다 생각합니다 <laughs> 지구온난화가? 많이 네. 진행되도 추운거 아니야 근데 승철아, 내가 봤을 때넌 지구온난화에 대해 1도 몰라. 아니요. 지구가 더워지는 거잖아요. 승철이 어, 말안 하고 있어 얼추 원칙 가장 원칙적인 건 그게 맞긴 하지. 하지만 그 기온이 올라가는 게 어떠한 현상 때문에 일어나다고 생각하지? 음, 그거는 승철이 말안 하고 있어. 니탈이 미친 척 하시네, 갑자기. <laughs> 승철아. 내가 미쳤어. 승철아. 승철아, 삼성전처럼 승철 돌아가자. 미쳤잖아. 몸이 미워서 하지만 하지만 년 전에 니지만 뭐, 먹었는데 사람 진짜 소름 돋더라. 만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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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머하는만 하지만 하지만 가지만하지지금 하지만 하지만 형지만하도만 하지만 들었어요아만야 그거 이제 만하전인가 5년 전으로 가야 돼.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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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지만 하지만 점지만 하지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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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늘려 하그 어떻게 보면 시간은 시간은 끊임없이 흐르지. 응, 내가 말하고 싶은 그거였어. 오케이, 마음이 통했구만 아우치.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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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게 뭔 주제야, 대박 <laughs> 아니 대화가 왜 이러는겨. 야, 너네 뭐 먹냐고. <laughs> 내가... 어? 나욕안 했지? 어, 욕 원래 욕하세요 픽맨님아직 녹화 안껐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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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